안녕하세요. 분재형 정원수 소나무 농장 솔예원입니다. 오늘은 5월 8일인데요. 어, 이곳은 남부 지방이기 때문에 소나무 새순을 잘라야 하는 시기가 된것 같습니다. 그런데 앞에 있는 이 소나무는 어, 백두송 06번 인데요 어, 자세히 보면 소나무 새순에 송화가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어요 와 이거 어떡하죠 송화가 있는 부분은 잎이 없거든요 어, 제가 소나무 새순에 붙어 있는 송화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이걸 제거하면 잎이 없어요 그러면 새순을 자를 때저 어, 같은 경우는 약 7cm 정도 남기고 자르거든요 그럼 7cm면 이 정도 이 정도인데 이 정도를 자르면 이 부분은 솔잎이 없잖아요 솔잎이 없는 부분은 이 새순은 말라서 죽거든요 자, 이거 참 문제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송화를 다 떼어 보면 잎이 하나도 없습니다. 잎이 없어요. 그럼 약 7cm만 남기고 이 상태로 그대로 남기면 너무 길어요. 마디가 위에만 또 솔잎이 있고 보기 흉하지요. 어, 저는 약 소나무 순을 자를 때 7cm만 남기고 이 정도. 7cm 이정도 남기고 이렇게 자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면 잎이 없기 때문에 이 수는 말라서 죽게 되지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하면요 우리가 분재에서 소나무 관리할 때 단엽이라고 하는게 있잖아요. 단엽 어, 소나무 분재는 반드시 단엽을 하게 되는데 어, 단엽을 하는 목적은 소나무 분재에서 어, 새 순을 짧게 키우고 또 소나무 잎을 짧게 키우기 위해서, 짧게 하기 위해서 단엽 처리를 하거든요. 바로 이 송화가 있는 이 정원수, 분재형 정원수도 분재처럼 단엽 처리를 하면 될것 같아요. 어, 단엽 처리란 새로 나온 새 순을 완전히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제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제거를 전부 다 제거합니다. 제거하면, 약한달 정도 지나면, 요, 제거한 요 끝에서 또 새로운 2차 순이 발생하거든요. 그 새로 발생되는 순은 길이가 짧고, 또 소나무 잎도 짧아집니다. 그래서, 어, 송화가 있는, 음, 모든 새순을 바짝 잘라서 단엽 처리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작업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엄청나다 오해난 새순을 모두 제거합니다 바짝 잘라줘요 이렇게 이게 소나무 분재에서 말하는 단엽처리죠 바짝 잘라줍니다 이 소나무 손은 송화가 없지요. 송화가 없어도 세력을 어, 균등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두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소나무 순은 송화가 없지만 다른 가지들과 세력을 어, 균등하게 하기 위해서 어, 송화가 없는 소나무 순도 이 끝에 송화가 없는 소나무 순도 바짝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한달 뒤에 새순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송화가 있는 소나무 새순 반엽 처리를 다 완료를 했습니다 어, 아마도 한달 일이 지나면 요 끝에서 새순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때 다시 에, 얼마나 새순이 잘 나오는지 영상으로 어, 담아서 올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어, 송화가 있는 소나무 세순 단엽 처리한 결과를 가까이에서 한번 영상으로 어, 담아 보겠습니다. 했는데요. 어, 지금 8월 초니까 약 3개월이 지났는데 어, 단엽 처리한 이 나뭇가지에서 새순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 가지를 보면 이 가운데, 이 가운데 보면 이 새로난 새순을 잘랐던 흔적이 보이죠. 단엽 처리한 흔적이 보입니다. 이 가운데 그리고 이 가장자리에 새로운 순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개자 단엽 처리한 요 부분을 중심으로 가장자리에 1개의 새순이 났어요 이 새순은 좀 짧고 요거는 길지요 그래서 오늘 해야 할 작업은 어, 비교적 긴 소나무 순을 이렇게 먼저 잘라 주고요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어, 보니까 한 6cm 7cm 정도 남기고, 이 정도 잘라주고요. 어, 그 다음에, 요, 갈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 한두 개에서, 한네 개? 두 개에서 한세개 정도? 어, 한두 개에서 한세 개, 네개 정도 남기고, 또다 제거를 하는 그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음, 소나무 순을, 어, 제거할 때, 대개 두 개에서 뭐세 개, 네 개, 다섯 개 남길 수 있는데, 어, 가장 소나무를 예쁘게 만들려면 소나무 새순을 두 개만 남기고 모두 제거하는 것이 가장 어, 예쁘죠. 그 때로는 세 개, 네개 남길 수도 있습니다. 어, 소나무 순을 제거할 때두개 남길 때는 V자형 이런 식으로 V자형이 되도록 하고요, 세 개를 남길 때는 삼각형 구도 이런 식으로 나란히 하면 참 재미가 없습니다. 소나무 가지가 나란히 있으면 참 별로 예쁘지가 않아요. 이 다각형 구도, 삼각형 구도, 네개 남길 때 사각형 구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개 남길 때 나란히 있으면 재미없죠. 네개 남기면 사, 사각형 구도, 다섯 뭐개 남기면 오각형 구도, 이런 형태가 되도록 소나무 세순을 제거하면 어, 소나무가 굉장히 예뻐지거든요. 자, 그러면 먼저, 어, 아까 어디있지 아, 요놈. 어, 긴 순을 잘랐고, 현재 10개인데, 어, 요 부분은 소람순이 많아서, 한 3개 정도만 남기겠습니다. 어, 3개를 남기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요거 제거하고요. 요것도 뒤에 것도, 제, 요것도 작은 것도 제거하고, 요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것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 제거하고, 아, 네 개를 남길까요? 예, 네 개를 남기죠. 자, 이 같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를 남겼고요 어, 사각, 사각형 구도가 되었죠. 자, 하나, 둘, 셋, 네 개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네 개가 사각형 구도가 되었죠. 이런 형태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볼까요? 요어요 가지도 어, 보면 요 가운데에 어, 단엽을 처리한 흔적이 있고요. 그 가장자리에 세 순이 하나, 뒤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이것도 아홉 개 정도래요. 요두 개가 좀 길죠. 이건 좀 잘라주고 이렇게. 그다음 여기도 한네개 정도, 어, 네 개를 남기면 되겠네요. 그럼 짧은 거. 요거 제거하고, 요거 제거하고, 이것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제거하고요. 이 데크도 제거하고, 이거 제거하고, 자, 이것도 이와 같이 네 개를 남겼습니다. 이렇게. 네 개. 하나, 둘, 셋, 넷. 이 작업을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5월 초에 새순에 송화가루가 너무 많아서 어, 단엽 처리를 하고, 어, 오늘은 8월 초약 3개월 후에 어, 단엽 처리한 소나무 가지에서 새순이 많이 도전하고그 새순을 좀 잘라주고 속아내는 작업을 모두 끝냈습니다. 가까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